몸이 별로 안 좋으신 분들은요, 내가 먹는 음식이 정말 도움이 되는가 안 되는가, 나는 좋을 거라고 먹었는데 그 안에 나쁜 것이 얼마만큼 들어갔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나쁜 게 너무 많다는 거예요. 땅이 지력이라고 하는 것을 잃었기 때문에요. 농약을 치지 않으면, 비료를 뿌리지 않으면 농작물이 자랄 수가 없다니까요. 아예 병충해에 다 죽어버려요. 농약을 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좋을 거라고 하는 안에는요, 농약 속에 들어가 있는 중금속이 이미 많이 들어가 있는 거고, 이것이 우리 몸에 들어오니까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유해균이, 장내 환경이 나빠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꼬박 세 끼를 챙겨 먹는다고 한다면 그 중에서 한 끼나 두 끼는요, 피엠으로 전환시켜야 돼요. 왜? 피엠은 저 좋은 것에 나쁜 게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저도 이걸 알고 있기 때문에 하루에 한 끼만 일반 식사를 하는 거지 나머지는 피엠만 먹어요. 오늘 아침에도 이미 방송하기 이전에 파워 칵테일 두 포에 제네레이션 두 포에 액티바이즈 열 스푼을 먹었습니다. 이거 먹기 전에는요, 따뜻한 온수를 이백 밀리리터 이상을 먹었습니다. 배변을 받고 방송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요, 이렇게 피엠 식단으로 내 몸을 가득 채운 다음에 그 다음에 배변을 봐요. 왜? 음식을 먹게 되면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죠. 압력을 가한다라는 뜻입니다. 압력에 의해서 배변이 나오는 거예요. 먹지 않고 굶으면은 압력도 발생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내 몸에 영양소가 부족하니까 저 배변 활동을 멈춰요. 그리고 저 변 안에서 다시 영양을 분해해가지고 내 몸에서 또 쓰는 거예요. 잘 먹어야 된다고요.